안녕하십니까, 자취요리 방무땡입니다. 오늘은 냉동실에 하나씩은 짱 박혀있는 닭가슴살로 촉촉하고 맛있는 덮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요리 스타트! 먼저 닭가슴살 요리니 닭가슴살을 준비해줍니다. 쇠질 좀 해봤다고 하시는 분은 이런 냉동 닭가슴살이 한두 개씩은 냉동실에 있을 겁니다. 저도 헬린이답게 이런 여러 종류의 닭가슴살 수십 개와 마 1kg 덩어리로 된 것도 냉동실에 짱 박혀 있습니다. 오늘은 기본 닭가슴살이나 훈제 닭가슴살처럼 최대한 다른 맛이 안 섞인 닭가슴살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러고 전자레인지에 돌려 바로 먹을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이렇게만 준비해도 오늘 요리 절반은 끝난 겁니다. 이제 팬에 식용유를 두세 스푼 둘러주고 식용유를 뜨뜻하게 데펴줍니다.
파이어!
그러고 계란 한두 개를 톡톡 까서 넣어줍니다. 저는 오늘 집앞 마트에서 4,000원에 계란 한 판 가지고 왔기에 계란 두 알로 flex 하겠습니다. 그러고 계란을 계속 저어주면서 촉촉하게 계란 스크램블을 만들어줍니다.
흔들흔들.
계란이 잘 익었으면 옆에 잠시 빼둡니다. 팬 위에 남은 식용유 위로 양파 반 개를 대충 칼질 잘하는 척 하면서 채 썰어주고 다 넣어줍니다. 그러고 양파를 살짝만 노릿하게 볶아주고
볶아 볶아.
팬 가쪽으로 살짝 빼줍니다. 이제 팬 가운데 스테이키나 돈가스 소스를 2스푼 넣어줍니다. 그러고 넣은 소스가 기름에 튀겨지고 끓을 때까지 잠깐 기다렸다가 양파와 섞어주면서 다같이 한 번 더 볶아줍니다.
볶아 볶아.
전 저번에 또도가스는 잡았는데 돈가스 소스는 아직 못 잡았네요.
만약 돈가스 소스가 없다면 진간장 2스푼과 설탕 1스푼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전자레인지에 돌린 닭가슴살을 넣어주고 닭가슴살이 크다면 살짝 찢거나 으깨어주면서 다같이 한 번 더 볶아줍니다.
볶아 볶아.
그러고 물을 종이컵 3분의 1컵 약 60ml를 넣고 넣은 재료가 촉촉해지도록 한번 섞어주고 센 불에서 수분이 살짝 날아가도록 끓여줍니다.
섞어 섞어. 보글보글.
다 됐으면 뜨끈한 흰밥 위에 촉촉해진 양파와 닭가슴살을 올려주고 처음에 빼둔 계란 스크램블도 올려주고 마요네즈를 그냥 뿌리면 멋입의 놈이 아니니 랩을 살짝 씌워주고 앞에 구멍을 뚫어서 마요네즈를 얇게 한 줄 뿌려줍니다. 만약 식단 조절하시는 분은 마요네즈는 생략하셔도 됩니다. 그러고 있어 보이게 파슬리를 뿌려 마무리해줍니다. 냉동실에 있는 닭가슴살과 돈가스 소스의 조합으로 치킨 데리야끼 덮밥 느낌의 닭가슴살로 만든 촉촉한 덮밥이 간단하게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잘 비비가 한 입 무보면 이거 정말 맛있습니다. 퍽퍽했던 닭가슴살이 달달한 소스와 양파를 만나 촉촉해져가 밥알이 목구멍으로 꿀떡꿀떡 잘 들어갑니다. 냉동실에 짱 박혀있는 닭가슴살 처리하기에 딱 안성기입니다. 날 쏘고 가라! 자세한 레시피는 영상 설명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맛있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이소.